만약 가수가 안 됐더라면 아마도 평범한 학생으로 살고 있었을 거예요. 최근 트로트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신흥 트로트 왕자로 떠오른 박성온의 이 한마디는 담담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준다. 아직 열여덟. 트로트의 전통적 이미지와는 거리가 먼 이 어린 소년이 무려 이백 주 넘게 트로트 여왕의 자리를 지켜온 송가인을 꺾고 스타랭킹 트로트 부문 일 위에 등극했다. 이 상징적인 장면은 단순한 순위의 변동을 넘어 세대 교체의 신호탄이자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물결을 예고하는 사건이었다. 세대 교체의 바람 속 주인공 박성온. 박성온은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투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단숨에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게 됐다. 어리고 풋풋한 외모에 깊고 안정적인 음색을 갖춘 그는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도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미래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그의 스타랭킹 일 위 등극은 단순한 팬덤의 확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트로트를 재해석하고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내는 감성 전달 능력으로 전문가들과 대중 모두의 인정을 받았다. 송가인을 꺾었다는 문장 자체가 단순한 비교를 넘어서 트로트 역사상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낸 상징적 사건으로 받아들여진다. 가수가 아니었다면 그냥 평범한 고등학생이었겠죠. 스타가 된 지금도 박성온은 담담하다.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가수가 안 됐더라면 지금쯤 학교에서 친구들과 공부하거나 그냥 일상적인 고등학생의 삶을 살고 있었을 것이라며, 하지만 무대 위에 설 때 느끼는 감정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기에 지금의 길을 선택한 것이 후회되지 않는다고 밝혔다. 성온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언어를 구사하고 팬들과의 소통에도 진심을 다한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감사의 인사를 전하거나 팬카페에 종종 손편지를 올리는 등 스타와 팬 사이의 거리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는다. 팬덤 온빛, 트로트 팬 문화의 새로운 물결. 박성온의 팬덤 온빛은 그의 무대에 감동한 다양한 세대의 팬들이 모인 공동체다. 기존의 중장년층 위주의 트로트 팬 문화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이 형성된 것이 특징이다. 특히 디지털 플랫폼에 익숙한 젊은 팬들이 적극적인 투표와 홍보 활동에 나서면서 스타랭킹 일 위라는 쾌거를 가능하게 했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니라 박성온이 가진 잠재력과 세대 간의 공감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된다. 송가인을 꺾은 의미. 물론 박성온의 일 위 등극은 그 자체로 이슈가 되었지만 트로트계 대선배이자 여제라 불리는 송가인을 꺾었다는 점에서 더욱 화제가 됐다. 송가인은 이백 주 넘게 스타랭킹 여자 트로트 부문 일 위를 지켜온 상징적인 존재다.
그런 송가인을 제치고 박성온이 전체 트로트 부문에서 정상에 올랐다는 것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트로트 음악의 흐름이 변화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송가인 측도 이에 대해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등장은 언제나 환영할 일이라며 트로트 장르가 더욱 풍성해지고 세대 간의 벽을 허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트로트를 젊게, 새롭게. 박성온의 가장 큰 강점은 전통 트로트를 그대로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한다는 점이다. 때로는 잔잔한 발라드풍 트로트를 선보이기도 하고 이디엠 요소를 활용한 무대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든다. 이러한 음악적 다양성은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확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기존에는 연령대가 높고 정서적 보수성이 강한 장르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박성온과 같은 신세대 아티스트들을 통해 보다 개방적이고 실험적인 장르로 재조명받고 있는 것이다. 성장통도 받아들일 줄 아는 아티스트 박성온은 최근 잦은 스케줄과 과도한 주목으로 인해 무대 공포증을 겪었다는 사실도 고백했다. 그는 갑자기 많은 관심을 받게 되니 부담이 컸고 무대에서 실수할까봐 늘 긴장했다며 하지만 그런 순간을 통해 더 단단해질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의 이러한 고백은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된 부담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동시에 그 무게를 성숙하게 감내하고 있는 모습으로 감동을 자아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신예가 아니라 내면의 깊이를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셈이다. 트로트의 미래를 품은 이름. 지금 박성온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 무대를 넘나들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전국 콘서트 일정도 논의 중이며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 작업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그는 향후 앨범에서는 트로트를 모르는 사람도 들을 수 있는 트로트를 목표로 작업 중이다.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더 많은 대중과 소통하려는 노력은 그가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로 불리는 이유다. 가수 박성온이란 새로운 서사, 송가인을 꺾은 신예라는 타이틀만으로는 박성온을 설명하기엔 부족하다. 그는 단순히 떠오르는 스타가 아니라 변화하는 트로트판의 중심에서 그 흐름을 주도하는 아티스트다. 가수가 안 됐더라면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을 것이라는 그의 말은 겸손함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지금의 그는 더 이상 평범하지 않다. 그가 선택한 길 위에서 노래하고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통마저 끌어안고 나아가는 그 모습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트로트계의 왕좌가 바뀌는 순간 우리는 한 소년의 진심과 음악이 만들어낸 기적을 목격하고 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박성온. 이 이름은 앞으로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로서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이다.